창세기 25장 1절부터 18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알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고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12 지도자들이었더라. 이스마엘은 향년 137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다 누구나 이 땅에 태어나고 또 살다가 그리고 죽음이라는 길로 갈 수밖에는 없습니다. 인생이라는 것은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의 과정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죽어서 또 그 다음의 삶도 있음을 잊지 않고 죽으면 끝이다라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고백하고 또 인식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됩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하죠. 죽으면 다 끝이야, 다 끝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오늘 이제 드디어 아브라함이 그의 삶을 마지막 끝내게 되는 과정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그 아브라함의 죽음 이전에 한 가지 일을 25장에 기록을 하죠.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했습니다. 근데 그 이름이 그두라라는 여인이었는데 이 여인을 통해서 6명의 아들을 낳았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통하여서 아들을 주시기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여 부르시고 가나안 땅으로 들이신 이후에도 25년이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사라를 통하여는 딱 한 명의 아들을 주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후처였던 그두라를 통하여서는 무려 6명의 아들을 주셨습니다. 근데 성경은 숫자적으로 많은 이 6명의 아들을 중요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아들 이삭에게 집중하고 있고, 그리고 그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세상에서는 숫자가 많아야 됩니다. 일단 많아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죠. 다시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좀 더 많은 것들을 가지고 누리고 있어야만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많은 것으로 인하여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적인 기준을 가지고 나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고 재산도 많지 않고 어떤 경우에는 배움이 좀 짧을 수도 있고 이런저런 좋지 않은 조건들을 내가 가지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런 연약함 가운데도 부족함 가운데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바르게 생각해야 됩니다. 내 역사를 살아가는 게 아니고 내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되죠. 그러면 우리 인생은요, 별 볼 일 없는 인생, 하찮은 인생은요, 하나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는 하나님에게 부름받은 사람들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또 영적인 좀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명함에 그럴듯한 것을 새겨서 우리가 대단한 사람들이 아니라 비록 생극이라는 조그만 동네에 살고 있을지라도 나는 하나님이 택하셨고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이야 라는 그런 신앙의 고백과 담대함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야만 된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여러 명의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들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선택받고 언약을 이어받을 사람들이 되지는 않았더라는 것이죠.
이제 아브라함이 그 아들들을 낳고, 중요한 건 5절에 나오죠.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다 그랬습니다. 6절에서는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긴 했는데 중요한 자신의 모든 것을 이어받을 상속자는 결국 누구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주신 이삭이었다라는 거죠. 7절 봅니다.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랬습니다. 75세의 부름을 받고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100년의 삶을 더 살았습니다. 자, 그러면 나이가 175세라 참 오래 살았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8절 보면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그렇게 나이가 높고 늙어서라고 되어 있는데 다른 성경을 보게 되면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 늙었지만 아름다운 노년을 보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늙었지만 아름다운 노년을 보냈다. 여러분, 늙었지만 아름다운 노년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었겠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삶이었을 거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100세 이후의 그의 삶을 어찌 보면 100세 이전의 삶과 구분 지을 수 있을 겁니다. 100세 이전에 100세까지의 삶, 그리고 100세의 아들을 낳은 그 75년의 삶, 우리가 이렇게 구분을 지어볼 수 있겠죠. 더 자세히 한다면 75세까지, 또 75세부터 100세까지, 100세부터 또 죽기까지의 75년의 삶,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가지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만 중요한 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그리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려고 노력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의 인생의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몇 살을 더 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요. 죄송하지만 오늘이 우리의 마지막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남겨진 삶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것이죠. 우리 남겨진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것은 분명한 사실이죠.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도 기회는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나의 마지막이라면 나는 하나님만 바라보길 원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그런 고백이 우리 안에 있다면 오늘 이 하루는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날이 될 수 있고 가장 멋진 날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하루를 살았는데도 오늘 뭐 했나, 오늘은 뭐 하면서 하루 갔나, 돌이켜볼 것이 없다면 그날은요, 헛된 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똑같이 자리에서 일어났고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일터에 가서 일하고 다 했을지라도 의미 없는 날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 나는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거야 라는 고백 가운데 산다면 그날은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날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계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하루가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멋진 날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죽었습니다. 끝났다고 된 것이 아니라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그랬습니다. 그곳이 어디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겠죠.
아멘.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돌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아멘.
그래서 그 자리에서 주님을 다시 만나는 그 시간이 있고 나보다 먼저 살아갔던 믿음의 선배들을 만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아멘.
그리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자손들이, 우리의 후손들이 그렇게 믿음으로 살다가 천국에서 나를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9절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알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굴에 장사하였다라고 되어 있죠. 자신의 아내 사라를 장사 지낸 그곳에 함께 이제 아브라함도 장사를 지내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왔던 아브라함, 땅 한 평 없던 그곳에서 이제 자신의 육신의 안식처가 있게 되고 그곳에 자신의 아내와 함께 누이게 됐음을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서 우리의 마지막 어떤 모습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목사이기 때문에 장례를 집례하거나 또 장례식에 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그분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게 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랜 시간 신앙생활 함께 하신 분들의 장례를 치를 때는 그분의 인생이 어떠했는지를 제가 또 말씀을 통해서 장례에 함께한 이들에게 전해주게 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우리의 인생을 마무리할 것인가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참 중요합니다. 왜냐, 죽음 앞에 선 사람들은요, 누구나 다 그 인생을 돌아보아야 할 시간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냥 잘 먹고 잘 살다 죽었다. 여러분, 이건 의미 없는 삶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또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어떤 삶을 살았고 우리 인생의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다 이 땅에 이별을 했는지를 우리가 우리의 마지막 시간에 우리를 기억하는 이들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되어지는 그 시간을 여러분 예비하며 준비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장래의 마지막 시간에 저 사람은 뭐하다 살았는가? 야, 저 사람은 뭐 별 볼 일 없었다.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을 우리가 들을 수 있고 또 그런 마지막 시간이 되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12절에 보게 되면 11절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죽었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축복의 역사는요, 이삭에게도 이어져 내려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재산을 다 물려줬습니다. 아브라함의 상속자가 됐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복을 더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아멘.
하나님이 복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뭐 재산을 얼마만큼 모아서 자녀들에게 그 재산을 잘 나눠주고 자녀들이 그 유산을 잘 받았다. 여러분, 그건 세상 사람들도 다 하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누리고 여러분들이 받는 하나님의 축복을 여러분들이 고백할 수 있어야 되고 그 하나님 주시는 축복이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도 계속 이어져 내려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12절에서는요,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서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가 나옵니다. 이스마엘에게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자녀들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12명의 아들을 주셨어요. 12명의 아들. 물론 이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자들이 되지는 못했지만 이스마엘을 통하여 번성하게 하시겠다라는 많은 민족을 주시겠다 하셨던 16장의 하나님의 약속이 또한 이루어졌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의 믿음에 합당한 약속을 주실 겁니다.
아멘.
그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축복의 근거가 되시고 하나님 주시는 그 축복의 약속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더욱 하나님 의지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복 있는 삶을 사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도 이 하루가 뭐 여러 가지 참 힘들지 않습니까? 코로나가 아직도 있고 마스크는 이제 실외에서 벗어도 된다곤 합니다만 우리 마음엔 여전히 그 전염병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또 정치를 봐도 참 혼란스럽고 경제를 봐도 참 어렵고 여러 가지로 쉬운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하나님이 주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또 이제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힘든 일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뜻하지 않았던 순간들을 맞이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시간 속에 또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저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 믿음으로 이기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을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그 믿음의 날들이 쌓여서 아브라함과 같은 큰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의 믿음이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저들의 자녀들이 또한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어서 저들의 각 가정마다 믿음의 유산이 이어져 내려가게 하여 주시옵시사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고 아들 이삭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듯이 저들의 자녀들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새벽 임승자 집사님을 위하여 함께 기도드립니다. 사고로 인하여 이제 수술받고 또 입원하여 있는 집사님, 앞으로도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병실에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치료의 손길이 그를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어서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와 가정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드리는 성도들 영과 육의 강건함을 주시옵시고 마음의 무거운 짐, 때로는 걱정과 염려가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 주시는 기쁨과 은혜로 다시금 일어서게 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복된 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